자, 일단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잡았으니까 얘부터 시작을 하면 되겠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미지 새 탭에서 열기. 그래서 이거를 좀 가져올게요. 그 다음, 이거 먼저 포크를 해야겠다. 자, 이거 먼저 일단 우리 이제 2차 시도죠. 작업 20. 20은 이제 뭘 할 거냐면 상단 배너 박스 2 레이아웃 잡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아웃 잡기 이렇게 없애고 이거 좀 똑같죠? 그리고 이거 2차 시도, 2차 시도 됐습니다. 그 다음 요거를 가져와서 이제 여기서 작업 배너박스 2죠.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div 첫 번째는 이미지가 들어가야겠죠. div 이미지 박스 안에다 이미지 src 붙여 넣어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너비가 너무 높죠. 이미지 그대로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우리가 좀 높이를 잡아줘야 돼요. 자, 이거를 복사해서 배너박스 2 시작 끝. 아까도 이렇게 돼 있었나? 이거 잠시만요. CSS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다 됐죠? top 배너박스 2 안에 점 이미지 박스의 width를 몇인지 한번 볼까요? 이미지가 473이네요. 473 픽셀.
Top image box라고 안 했나요? div 안에 있는 거니까 이 자식은 아니죠. 후손이니까 이렇게 해줄게요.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맞춰놨으니까 다음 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이제 가져와야죠. 이거를 좀 빼고 내려서 아예 HTML을 HTML이었나? HTML 가져오겠습니다. HTML을 가져오는 게 있었는데 잠시만요. HTML 그래서 카피한 다음에 여기서 HTML 이거 있죠? 이걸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컨트롤 시프트 C를 한 다음에 얘를 찾아가요. 이 const text, 그 다음 카피해서 other HTML, copy other HTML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붙여 넣어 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HTML이 그대로 옮겨지죠. 이제 우리는 여기 뭐 이대로 안 할 거고요. 이제 우리 식대로 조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H1으로 작업할게요. 그냥. 그 다음 P보다는 여러분은 div가 좀 더 낫겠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약간 모아서 보는 것보다는 이게 좀 더 보기가 쉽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얘도 이렇게, 그 다음 인증서 하고 얘는 클래스를 des라고 주겠습니다. des는 description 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간편합니다 하고 br 이렇게 하고 div로 감싸주고 자, 그러면 이렇게 가져왔죠? 그리고 얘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입출금 통장. 이렇게 이것도 카피해서 가져올게요. 카피해서 얘는 A가 그대로 오죠? 아니다, 그냥 div.btn box라고 할게요. 자, 여기 안에다가 이제 A 태그를 해서 아까 뭐였죠? 카카오뱅크 입출금 통장 였죠? 샵 해주고 카카오뱅크 입출금 통장이었죠? 됐습니다. 그리고 이 꺽쇠보다는 이거 GT 이렇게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A를 그냥 밖에다 써도 되는데 왜 이렇게 박스에다 넣었냐? 사실 모든 버튼들이 뭐 하나면 괜찮은데 여기서는 그렇지 않죠. 두 개 있죠. 그리고 어디서는 또 하나 있고, 그래서 두 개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를 그냥 만들어 줬습니다. 좀 통일성 있게 하게 하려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한번 얘를 작업을 해볼게요. 이미지 박스 안에 있는 이죠. 이미지 박스 배너 박스 안에 점 텍스트 박스라고 아까 했었죠? 우리 텍스트 박스에다 안 넣었구나. 텍스트 박스에다 넣어줍시다. div div div가 두 개인데 하나는 여기는 이미지 칸이죠? 이미지 칸이고 여기가 이제 텍스트 칸인데 여기 클래스가 지금 카카오뱅크에서 가져온 그대로 있는데 여기를 텍스트 박스라고 할게요. 이렇게 텍스트 박스. 자, 그 다음 이 텍스트 박스에다가 border 한 5픽셀 solid blue라고 해보겠습니다. 안 보이겠죠, 당연히. Red. 자, 이만큼 있고요. 자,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이 안에 있는 뭐다?
우리 H1이었죠? H1에다 이거죠? 맨 위에 있던 거 이거. 자, 여기 있는 이 CSS를 우리가 직접 쓸 필요가 없습니다. H1 가져올게요. 이거. 자, 여기 컨트롤 시프트 C를 하면은 갈 수 있죠? 이거 클릭하면은 여기 옆에 이렇게 CSS가 다 나옵니다. 이거를 그냥 복사해 줄게요. 복사를 해서 붙여 넣기를 한 다음에 line height, font weight, 4, font size, line height 그냥 넣고요. Font weight는 어차피 H1으로 썼기 때문에 bold는 필요 없어요. 이건 지워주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여기는 끝났습니다. 두 번째 거 여기죠? 이것도 여기 있는 CSS들을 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뭐 그렇게 막 복잡하게 할 필요는 없죠. 그대로 나와 있으면은 그냥 주어진 거면 주어진 대로 가져올 수 있으면 가져오는 게 최고입니다. 다음 얘는 점 아까 우리가 DES라고 했네요. DES를 이렇게 해주면 얘도 사실 끝났죠? 이 백그라운드는 좀 없애볼까요? 백그라운드는 없앱시다. Blue랑 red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얘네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죠? 우리 red는 좀 그냥 둘까요? First child background background color red. 이거 그냥 이거 필요 없으려나? 네, 어차피 필요 없겠네요. 그냥 어차피 얘한테 줬으니까. 자, 얘를 이제 가운데로 보내게 해야겠죠? 가운데. 자, 그거는 우리가 여기죠. 여기에서 버튼 박스 일단은 이거를 어떻게 주면 좋을까요? 플레이, 디스플레이.
Items. 지금 last child죠. 얘가 first child고. 그러면 그냥 쉽게 우리 요 last child 얘 있죠. 얘한테도 display를 flex를 주면은 이 자식들이 flex 요소가 되겠죠. 얘네들이. 자, 이렇게 늘어난 거 보이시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뭐다? Align items center를 하면은 가운데로 맞춰지겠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얘는 이제 뺄게요. 백그라운드 빼고 그리고 또 맞출 게 얘 있죠? 얘도 한번 볼게요. 버튼 박스 얘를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그 다음 아까 우리가 뭐라고 했었죠? btn 박스 안에 있는 a에다가 얘를 주면 되겠죠? 이렇게 볼까요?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얘를 line height를 이렇게 주지 말고 마진을 줍시다. 좀 통일성 있게 박스에다가 margin top 한 40픽셀, 뭐 그대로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거보다는 40픽셀 한 이 정도 margin top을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ine height 이렇게 주는 것보다 이게 또 마진이 뭔가 있어 보이니까. 그 다음 font weight 얘가 조금 가운데로 갔으면 좋겠거든요. 얘도 지금 보면은 가운데는 아닌가? 이렇게 해도 되긴 할 것 같긴 한데, 자, 얘를 한번 보겠습니다. 박스 border 10픽셀, 5픽셀로 할까요? 픽셀 solid red. 그래서 봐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가운데로 좀 맞추고 싶거든요, 저는. 그래서 일단 블럭을 주지 말고 차라리 얘한테 똑같이 display flex를 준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다가 사실 뭐 얘도 display flex 주고 justify content죠. center 그리고 align items center. 자, 근데 얘한테 display flex는 왜 줬냐? 어차피 자, 주나 안 주나 똑같죠? 근데 이게 나중에 아이템이 나중 생각하면은 얘는 옆으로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얘도 미리 flex를 준 겁니다. 그리고 red 빼고 이제 가운데로 왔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red 빼고 밖에도 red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얼추 완성된 것 같죠? 볼까요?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 하나, 자, 우리가 이 justify content랑 align items를 줬기 때문에 이제 이건 필요 없어요. 지워도 됩니다. 이렇게 text align은 안 먹겠죠, 이제. 그래서 지워도 되고요. 그 다음 우리가 이 정도면은 일단 다 한 것 같죠? 이렇게 볼까요? 쉽게 이거를 좀 이렇게 해볼까요? 아니면 뭔가 나는 이걸 좀 없애고 싶다 하시면 여기에 뭐 full page도 있고요. Debug mode도 있습니다. Debug mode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뭔가 비슷하죠? 글씨체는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얼추 비슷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